안녕하세요. 카자흐스탄에서 봉사하고 있는 17기 송정욱입니다. 저희는 현재 카자흐스탄 선교사 비자를 받지 못해서 키르기즈스탄에 체류하며 이곳 키르기즈스탄에 있는 선교사 학교를 섬기며 돌보고 있습니다. 키르기즈스탄에는 중앙아시아 6개국, 즉 카자흐스탄, 키르기즈스탄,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6개국에서 온 선교사 지망생들이 훈련을 받고 있는 이 학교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서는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들을 놀라운 섭리를 통해서 보석으로 다듬고 계십니다. 또한 저희는 매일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도 보석으로 다듬어주고 계심을 저희들이 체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천명 선교사 동문 여러분, 여러분이 이곳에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제게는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봉사하면서 하루에도 아니 일주일에도 몇 번씩 Once a missionary, always missionary를 되새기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곳 키르기즈스탄 선교사 학교에서 많은 지망생들이 훌륭한 선교사 보석이 되어서 중앙아시아 각곳으로 파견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을 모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카자흐스탄의 선교 여건이 하루빨리 개선이 되어 많은 선교사들이 카자흐스탄으로 들어가서 더 많은 제자들을 양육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이곳 카자흐스탄과 키르기즈스탄 그리고 중앙아시아를 복음의 불길로 활활 태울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